주시옵소서. 큰 은혜 하나님 함께 하시며 우리 하나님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늘 하시고 충만하시고 저희들 마음속에 기쁜 마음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 함께 주시옵소서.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상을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 마음속에 하나님 이 지난해를 살아가시는 하나님 좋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놀라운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정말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이 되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생활하게 하시고 주님에게 힘을 주셔서 이 험악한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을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고 열심히 하고 오늘도 말씀을 기도하시고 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 밤에 예수님 거룩하신 예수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하심으로 10월 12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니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언서 24장 1절입니다. 잠언서 24장 1절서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페이지수로는 약 938쪽 정도에 있습니다. 잠언서 24장 1절입니다. 잠언서 24장 1절. 24장 1절서부터 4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아름다운 우리 집.
아름다운 우리 집.
여러분, 아름다운 우리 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한번 나 자신의 집을 지어본 일이 있으십니까? 내가 살 집을 내가 설계하고 그리고 시공하고 그리고 그 집을 이렇게 한번 꾸며보는 일들은 아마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행복과 소망과 꿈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자기 집을 설계하는 꿈들이 많이 있었어요. 저도 어렸을 때에 내가 만약에 산다면 내 집은 그래, 옥상에 옥상에 뭐죠? 수영장을 탁 해서 거기에 비가 오면 빗물을 받아놨다가 여름엔 여기 수영하고, 그리고 그 물을 받아가지고는 화장실 욕조 쓰고, 허드렛일 쓰고, 뭐 이렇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집이 반 2층, 반 지하 이렇게 만들어서 한쪽은 이제 애들 집, 밑에는 또 우리 저희 집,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같이 3대가 사는 그런 집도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설렘과 꿈과 행복이 있었어요. 또 우리 교회를 이렇게 설계하고 지을 때 참 그때 참 재밌었습니다. 재정적인 어떤 어려움들은 뭐 어느 교회나 마찬가지지만 다 있지만, 그래도 그 모든 걸 감내하고 할 수 있는 까닭은 그런, 야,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집을 우리가 짓는다, 우리 교회를 짓는다는 그런 희망이 있어서 열심히 우리가 여러분들도 기도하고 또 이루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본당 짓고 또 교육관 짓는 가운데에 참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됐어요. 자, 여러분들의 우리가 집을 짓고 우리가 아름다운 그런 우리의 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1절의 말씀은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생각하고 우리의 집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형통이 뭡니까? 만사형통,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그리고 요즘 말로 말하면 이런 거죠. 성공. 성공. 여러분, 우리의 집은 어떤 것이 성공일까요? 사실 이 말은 어울리지 않는 얘기예요. 아니, 가정이 성공하고 우리의 가문이 성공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그런 말은 잘 안 쓰죠. 아니, 무슨 판사가 나오고 재벌이 나오고 그러면 가정이 성공한 걸까요? 아니면 자식이 그냥 주렁주렁해서 남자들이, 아들들이 쭉 그냥 여러 명이면 듬직하고 우리 가정이 참 성공했다고 얘기할 수 있나요? 옛날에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딸을 낳으면 안 되고 아들을 낳아야 되고, 아들도 적어도 한 3, 4형제는 돼야 아유 좀 든든하다 생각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왜? 그때는 농사일을 하게 되고, 그리고 아들이 있어야 그 인력을 가지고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으니까.
근데 아름다운 가정은 성공한 가정이 아니에요. 가정은, 우리의 집은 비록 가난하고 초가집에 산다 할지라도 아름다운 가정은 성공이 아니라 행복이 되어야 됩니다. 아름다운 가정은 세상에 하이레벨에 있는 그런 직업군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기도의 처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 누구에게 주는 말씀이냐? 솔로몬 왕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말씀인 거예요. 솔로몬 왕에는 성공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나라를 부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그래서 솔로몬 왕 때 가장 안정되고 가장 전쟁이 없고 가장 힘이 있고 가장 부자였어요. 얼마나 돈이 많았던지, 얼마나 건축들이 아름다웠는지, 먼 나라에서 와서 보고 감탄할 만큼 국력이, 나라의 확장이, 나라의 이 강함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이 결코 한 나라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우리의 통장에 돈이 많고, 얼마나 우리의 가족이 그냥 조직처럼 말이에요. 그냥 많이 대가족이 모이고, 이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정말로 진실되고 건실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가정이 되려면, 오늘 말씀의 3절 4절은 오늘 솔로몬 왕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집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또 무엇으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에는 무엇으로 말미암아, 지식으로 말미암아, 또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로 말미암아 지식으로
즉 각 집마다, 집에는 그리고 그 방마다 그 우리의 집을 설교하고 우리의 집을 건축해 나갈 때에 뭐가 중요하냐? 거기다가 대리석으로 돌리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몇 평이 중요하지 않아요. 화장실이 몇 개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뭐로 집을 지어야 되느냐? 지혜로.
지혜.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앙한 겁니다.
다 반대로 집도 없고 방도 없고 땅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 초가집이요, 아니 집도 없이 쫓겨다니는 나그네와 같은 빈털터리 가정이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가는 곳마다 예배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제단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 집은 하나님이 살피시고 그 가문은 하나님께서 높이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가정이 어떤 가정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입니다. 창세기 보면 12장서부터 50장까지 아브라함의 가정의 얘기가 나와요. 4대에 걸쳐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4대에 걸친 한 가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에 모든 걸 다 버리고 떠났어요. 성공하고 인정받고 그리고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그 당시에 가장 최고의 하이 클래스에 있던 그런 가문이었는데 그 모든 걸 다 버리고 호를 단신 가족들, 조카 롯을 데리고 떠났어요. 시골로. 그가 가나안 땅에 도착하자마자 행한 것은 다른 것 없어요. 도착한 곳에 거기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를 드렸어요. 거기서 또 조금 내려와서 또 이사를 하게 되자 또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가정에는 한 번도 그가 집을 세운 적이 없지만 그러나 그의 가문은 이스라엘 민족의 씨앗이 되었고 믿음의 중심이 되었고 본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헌신과 여러분들의 신앙이 우리의 가문을 세우는 가장 큰 보배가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내가 다 많은 재산을 물려주지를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기도의 씨앗을 자녀들에게 심고 그리고 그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뒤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될 때에 여러분들은 물론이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 찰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아름다운 우리의 집은 평수가 아닙니다. 얼마나 넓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거기 어떤 것으로 채워졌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냉장고가 몇 짜리냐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몇 리터가 중요하지 않아요. 어디에 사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에 기도의 제단이 세워지고 찬양하는 찬양 소리가 흘러나오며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가정, 믿음의 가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름다운 우리 집을 만들어가는 여러분들 선구자요 일꾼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저희들이 선한 기도와 그리고 기쁨의 우리가 찬양과 그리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집을 설계하고 또 만들어가고 채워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의 눈물의 기도 때문에 가정들이 바로서게 하시고 기도의 제단들이 서게 되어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의 양식을 삼아 강하고 그리고 견고하며 그리고 아름다운 우리 집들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하나님 저희들에게 굳음의 사명을 주셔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의 기도 때문에 자녀들이 복되게 하시고 믿음의 자손들로 자라나게 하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그 사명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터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세상을 비추는 등대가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주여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시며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하나님, 우리의 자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세상의 빛이 되게 하시고 소금이 되게 도와주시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자마다 눈이 밝아지게 하시고 하늘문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마음과 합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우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 우리 교육부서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아름다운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아름다운 우리의 집, 우리의 가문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으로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주님 아버지,
주여 주의 성령의 사랑하고 우리의 신앙을 함께하시고 우리의 아버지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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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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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멘.
하나님
그러나
아멘.
우리 하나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